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믿을 수 있는 취업 전문가 합격 후기 1위에 빛나는 위포트 스튜디오에서 함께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합격 안내자 쇼호스트 김은미이고요. 저희 위포트에서는 지난 3월부터 자소서 빠꼼 캠프 그리고 GSAT 대비 빠꼼 캠프까지 2022년 상반기 삼성 취업 준비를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과 함께 해오고 있는데요. 드디어 마지막 관문인 면접만을 앞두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합격의 문을 활짝 열어주실 삼성 합격 전문가 홍기찬 선생님과 1시간 동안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홍기찬입니다.
네, 저희 어제 바로 GSAT 시험이 실시가 됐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선생님께 연락을 많이 드렸다고 제가 또 전달을 받았는데 어땠나요? 이 시험 자체가?
우선 주말에 시험 보느라 고생들 하셨고요. 다행히 뭐 완전히 새로운 유형, 완전히 어려운 난이도의 문제는 없었습니다.
그러니까요.
물론 수리의 난이도가 조금 올라가긴 했는데 제가 들었던 내용들을 보면 새로운 유형이라든가 난이도는 일반적 수준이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내가 수리 추리가 지금 몇 개 정도 못 풀었고 정답률이 어느 정도 된다, 이렇게 가늠이 되는 친구들은 면접 대비를 하시는 거고요. 나는 도대체 몇 개를 풀었는지조차 모르겠다, 뭐 안타깝지만 이런 친구들은 떨어질 가능성이 있겠다.
네.
그래서 이번에 좀 손쉬운 수준으로 난이도가 출제됐으니까 빠르게 면접 대비를 하셔야 되고요. 발표가 빠르면 다음 주 화요일 정도에 GSAT 시험의 결과가 나옵니다. 그러면 빠른 면접은 그 다음 주에 바로 진행이 되니까 운이 없으면 한 열흘 정도 후에 면접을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발빠르게 대비를 하시고요. 라이브를 통해서 많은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실질적으로 면접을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점 말씀을 드리면서 선생님께서 10년 가까이 저희 면접 대비 강의를 진행을 해오고 있습니다. 이 시기 때 학생들이 가장 긴장이 될 거고요. 어떤 부분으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 고민이 많을 것 같은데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어떤 걸까요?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어려운 건 이번에 삼성전자를 지원한 이유가 사실은 없는 친구들.
네.
왜 썼어요? 많이 뽑으니까, 삼성이니까 쓴 거고요. 파운드리 사업부가 아니라 메모리 사업부를 선정한 이유는 그냥 메모리 사업부가 1등 사업부니까. 공정 설계를 지원한 이유는 공정기술은 교대근무가 있어서 공정설계를 썼다. 사실 명확한 계열사 사업부 직무에 선정 이유가 없는 친구들이 지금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논리를 바르게 빠르게 잡아야 되고, 그 다음에 단위공정 관련돼서 문답형으로 여러분들한테 질문을 합니다. 그러니까 노각, 예측, 증착, 뭐 배터리 2차 충전, 메커니즘 이런 부분들에 대한 기술적 학습도 이루어져야 되고요. 임원 면접장에 가보면 교대 근무가 있는 직구는 일이 힘든데 SDI 지방근무라고 하면 여기도 일이 힘든데 너 이걸 잘 진행할 수 있겠냐? 힘든 어려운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적응력에 대한 질문. 그러니까 세 가지 포인트만 잡으면 명확한 계열사 사업부 직무 선정 이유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어려운 부분 이겨낼 수 있는 적응력, 그리고 지원하는 회사의 기술적인 질문, 요 세 가지를 발빠르게 준비하는 여러분들이 필요해지고 있죠.
어떻게 이 면접이 진행이 되고 저희 수업에서 어떤 식으로 수업이 진행이 되는지 전반적인 삼성의 면접 프로세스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우선 면접장에 가면 CBT 검사라고 해서 인성검사를 봅니다. SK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적성과 함께 치르는데 삼성 면접장 가서 치르거든요.
네.
그래서 어떤 기업의 인재상, 조직 친화력, 윤리의식, 또 일부 친기업 정서 이런 기준점에 맞춰서 여러분들 문제를 풀 수 있는 가이드라인을 제가 드리고요. 그 다음에 실무진 면접과 임원 면접이 있어요. 그래서 실무진 면접에서는 삼성 면접의 특징은 SK의 폐기 면접 같은 경우에는 자소서를 패기 있게 털어가면서 여러분들한테 질문을 하고요. 삼성은 패기 있게 여러분들의 학업 이력을 텁니다. 다시 말해 내가 반도체 주요 과목을 들었는데 그 학점이 높다, 높다 이러면 좋은데 낮으면 이제 공격 들어오고, 전공 심화 과목 중에 아주 중요한 과목의 학점이 낮다. 안 그러면 기본 역학 과목 아주 중요한 과목 여기가 학점이 낮다 그럼 공격받고, 막학기에 교양 과목 많이 들은 것도 이제 공격하는 면접관들도 계세요.
네.
그래서 학업 이력을 어떻게 정리해야 되는지 이 부분을 제가 설명드리고요. 문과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영업 마케팅 도전하게 되면 지금 LG의 어떤 세컨 가전시장의 어떤 제품이 히트를 치고 있다. 여기에 대응할 수 있는 삼성의 IMC 전략을 짜봐라. 이런 마케팅과 관련된 질문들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저하고 정리하고요. 그 다음에 DX 같은 경우에는 창의성 면접이 진행이 되니까 창의성 면접 후기가 제가 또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리고 문항수가 한 100개가 훌쩍 넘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들을 보면 아, 이 면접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구나.
네.
이렇게 강의식으로 제가 1회차 수업 때 5시간의 풀 강의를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이때 삼성의 히스토리와 성공 역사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2회차 수업은 모의 면접으로 각자 맞춤형으로 솔루션을 얻어갈 수 있게끔 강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 직무 역량 면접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질의응답 형식으로 또 변화가 됐기 때문에 조금 더 체계적으로 준비가 필요한 부분이고요. 일단 임원 면접 같은 경우 꼬리물기 질문이 굉장히 많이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본인의 답변에 논리성을 부여해서 답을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그런 부분을 저희 홍기찬 선생님이 같이 준비를 해드릴 거기 때문에 믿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 면접이라는 것 자체가 본인의 말투부터 하나하나 이력들을 다 평가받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논리를 가지고 우리 면접관이 들었을 때, 아, 이 지원자가 이런 이유에서 이런 거를 또 지원을 했구나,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설득력 있게 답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이 꼭 필요한 파트이고요. 지금 또 질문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좀 질문 좀 많이 받아볼게요. 삼성전기 글로벌 제조센터 설비기술 인턴을 지원을 했는데 관련 계열사의 삼성전기 관련 내용도 있나요?
답변 부탁드려요, 선생님.
아마도 이제 우리가 주력 계열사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삼성전자를 제외한 계열사 정보도 이제 나도 이거 좀 서비스를 받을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은데 당연히 있고요.
네.
삼성전기가 과거에는 이거를 MLCC 기판 이렇게 모듈형 이렇게 나누지 않고 통으로 뽑았고요.
네.
최근에 와서 저렇게 세부적 직군으로 채용이 이루어지고 있죠. 그래서 전기 같은 경우에는 제품 아이템이 많고요. 글로벌 지원센터라고 하면은 진행할 수 있는 커버할 수 있는 기술 영역이 넓기 때문에 저 직군 같은 경우에는 본인 전공 관련된 질문을 더 많이 받게 돼요. 그래서 그런 정보를 제가 제공해 드릴 거라서 열린 채용도 삼성 별도로 진행을 하고, 실제로 UX, UI 쪽으로 디자인 직군을 도전하는 친구들, 이 친구들은 이미 실기시험도 받고 그 다음에 완전 면접 컨셉이 달라지게 되고, 금융권 도전하는 문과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생명화재에서 요구하고 있는 거시경제 지표에 대한 이슈, 그 다음에 금융 용어에 대해서도 질문들을 해요. 그래서 저한테는 축적된 데이터가 많기 때문에 면접 후기가 없는 계열사 직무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들어와서 면접 대비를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인턴을 이번에 아마 면접 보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과거에는 인턴 면접은 임원 면접만 보고 하계 인턴하고 그 다음에 실무 면접을 봤는데, 최근에 전자 지금 DX 같은 경우에는 모든 면접이 동시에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인턴 지원하는 친구도 또 이번에 어떤 변화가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정규 공채와 동일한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꼭 마지막 질문도 또 답변 부탁드릴게요.
메모리 회로 설계 들어가기 좀 힘든 파트죠. 인턴 지원자입니다. 인턴 면접 질문이랑 공채 질문이 많이 다른가요? 공채를 도전한 친구들, 그러니까 메모리 회로 설계에 도전하는 친구들은 판교와 강남 지역에 있는 팹리스 현직자들이 많이 거기를 노리거든요.
네.
여기 아주 인기가 좋은 직군이에요. 그러면 올드루키들한테는 요구하고 있는 공학적 수준이 높아지고, 하계 인턴을 도전하는 친구는 이번 면접이 내 인생 최초의 면접이 되겠죠. 경쟁자들의 면접 수준이 낮아지게 되고 인턴 경험이 없기 때문에 학업 이력 관련된 질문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조금 편안한 마음가짐으로 인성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대비를 하는 부분이 필요하겠죠. 체력이 좋다. 따라서 설비 엔지니어로서 교대 근무를 하게 되면 저는 남들보다 뭐 이렇게 얘기가 나가는 게 아주 재미가 없죠.
네.
이게 여러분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 이번에 여러분들이 볼 면접의 핵심은 여러분들이 인성을 보는 게 메인이에요.
그쵸.
그러면 인성을 본다는 건 주인의식을 갖고 책임감을 갖고 사회생활 잘할 수 있는 친구를 뽑고요. 여러분들은 다 그런 분들이죠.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자기적으로 외운 식의 답변을 하게 되면 이 사람은 나 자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준비된 이야기를 하는구나. 그게 틀린 건 아니지만 그러면 평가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진실된 답변으로 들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공학 이력을, 이게 메인이에요. 어떤 공학 프로젝트가 있으면 요걸 창의로도 얘기하고 도전으로도 얘기하고, 또 여러분들의 과거 경험이 완벽하진 않았죠? 실패로도 얘기하고, 이렇게 스위칭해서 얘기할 수 있게끔 컨텐츠를 각기 상황에 맞춰서 다운화 시킬 수 있는 이런 연습을 저는 강조하고요. 그런 식의 시뮬레이션 면접을 보게 되실 겁니다.
맞습니다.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답변을 해야 되는지 답변의 플로우를 짜주실 거고요. 확실히 저희가 면접을 앞두고 있는 분들이 정말 많은 참여를 해주다 보니까 질문이 또 들어왔네요. 연료전지 중소기업에서 일을 하다가 파운드리 공기 지원을 했는데 전혀 다른 분야를 하다가 온 거에 대해 안 좋게 볼까요? 이렇게 또 문의가 들어왔어요.
지금 저 질문이라고 하면은 안 좋아 보이는 건, 자, 대기업에 가겠다, 삼성인이 되겠다는 도전 나 이해해. 그러면 과거의 히스토리를 보면 SDI가 적절할 것 같은데 왜 DS로 왔냐, 이게 메인이거든요. 아마도 제 추측컨대 연료전지 중소기업이라고 하면은 소재나 재료 쪽에서 일을 하셨을 거고요. 합성 경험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케미컬 공정에서 쓸 수 있는 분석의 방법론과 합성 메커니즘에 대한 이해도가 반도체 화학 공정에서 활용 가치가 있다. 이 브릿지를 걸어야 되니까 그 브릿지는 회사 생활에서, 안 그러면 과거 본인의 학업 경험에서 끌어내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본인은 잘 모르고 또 가가지고 뭐 또 테슬라 얘기하고 2차전지 미래비전 얘기하면 설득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맞춤형으로 이런 브릿지를 제가 직접 걸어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제가 정보 몇 가지라도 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게요.
네.
알려드릴 정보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제일 공포감을 갖는 건 내가 지방대 나왔는데 삼성전자가 가능할까?
네.
내가 학점이 4.3점인데 도전이 가능할까? 어학이 내가 5급인데 난 어쩌지? 뭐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기본적 스펙에서 중요한 포인트들을 실제 제 합격생들 한 400명이 조금 넘는 학생들의 데이터를 한번 볼게요. 그래서 실제 합격했던 애들은 어느 정도의 약점을 갖고 있었을까? 그거를 좀 체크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두 가지로 나눴는데요. 엔지니어 직군은 요거는 설비입니다. 설비 엔지니어 도전했던 친구들과 연구개발은 그거 말고 회로 설계, 평분, 공정 설계, 공정 기술 등등으로 삼성에 입사한 친구들, 그 친구들의 학교를 봤습니다. 참고로 저는 강남에서 강의합니다. 그래서 제 강의 들으면 지방 학생들이 올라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실제로 경기권에 있는 학생들과 제가 호흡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설비 엔지니어에 입사한 친구들의 지방대 비중이 상당히 높았다. 그 다음에 연구개발로 가게 되면 그 비중은 조금은 줄어들었다. 이따가도 보겠지만 설비가 선호도가 별로고 나머지 직군의 선호도가 더 좋단 말이죠. 그렇다면 학점은 어떨까? 학점은 여러분 이따가 보겠지만 거의 유사해요. 그런데 학교는 약간의 시사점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설비 엔지니어 직군이라고 하면 내 학교가 면접관들 입장에서는 저런 비중으로 내비칠 거다. 이 정도는 추측은 하고 면접장에 가시는 걸 권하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전공입니다. 설비 엔지니어예요. DS예요. DS 설비 엔지니어에 들어간 학생 중에 기계과의 비중이 이렇게도 높았어요. 요건 제가 과거에 라이브 할 때도 아마 설명을 드렸죠. 그 다음에 연구개발이라고 하면 나머지 직군이 다 여기가 통합되니까 재료와 전자 이렇게 다양한 채용이 이루어지고 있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 내가 지금 기계과인데 지금 공정기술을 썼다. 그러면 면접장에서 저런 비중으로 내가 내비칠 거다. 이런 식의 생각은 가져가야 되는 거죠. 그리고 설비 엔지니어에서 재료과 채용은 이렇게 적은데 그냥 내가 설비를 쓰는 이유는 학점이 낮으니까 어떻게 해서든 삼성에 가야지. 그래서 설비를 쓰면 오히려 부정적일 수 있다는 거고, 내가 스펙이 좋으니까 나는 공정기술을 갈 거야. 그러면 이렇게 부정적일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혼자 들어가니까 여러분들 관점에서 이걸 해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기계과이지만 나 공정교육 받았으니까 갈 수 있어 라고 생각하지만 그 사람들 중에 기계과는 오늘 만나는 친구들 중에 이렇게 소수란 말이에요. 그럼 넌 여기 왜 왔니? 요 논리가 반드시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솔루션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두 직군을 비교해서 학점을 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네.
대동소이하다고. 설비 엔지니어라고 해서 학점이 낮아지고 뭐 이런 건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학점 낮은 비중이 한 5% 언저리. 그러니까 내가 3점 초반이면 오늘 내가 면접 보는 면접관들 중에 제일 학점이 낮겠구나. 그런데 이 사람한테 학점이 이렇게 낮아요? 질문 받았는데 학점 낮은 건 동아리 활동에서 그렇게 된 겁니다. 이러면 매우 부정적으로 내비치겠죠? 그래서 그런 좀 리스크 요인의 레벨을 느끼시는 게 필요하고요. 그 다음 거는 이제 어학입니다. 설비와 연구개발을 잡아보면 이공계들은 거의 6급과 IM이 대다수고, 지금 여기 속한 여러분도 5급 속한 친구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나는 굉장히 소수의 <laughs> 인재가 아니라 지금 하위권에 내려가 있으니까 분명히 저 지적을 받을 수가 있겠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5급 갖고 있는 게 미워서가 아니라 지금 내가 한 5명 만나고 있으면은 얘만 5급이고 얘만 IL이니까 그냥 미워서가 아니라 자네는 왜 5급인가? 이런 질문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를 여러분들 시나리오를 그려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성비. 7대 3 정도로 삼성이 뽑고 있고 여성 채용이 많죠. 그런데 확실히 설비는 좀 20% 언저리 조금은 내려간다. 그럼 여학생들 입장에서 이런 힘든 교대 근무와 방진복을 입고 수행할 수 있는 업무 경험이 있냐, 적응력이 있냐, 이런 질문들을 받게 될 수 있다는 거는 가져가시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최종 합격했던 친구를 문이과로 좀 나눠봤습니다. 그래서 문과, 이과 나눠서 어떤 스펙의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볼게요. 우선은 제가 궁금한 게 있었어요. 최근 들어 점점 학점을 많이 보거든요. 그러면 이게 1000명이 넘는 데이터인데 실제 삼성 합격에 합격했던 친구들의 학점 비율을 보고요. 가장 최근에 하반기에 들어갔던 친구들을 보니까 확실히 4점대 비중이 조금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3점 후반은 거의 유사하고 이거는 4점대가 늘어났기 때문에 요건 조금 감소했다. 중반 관련된 부분도 감소했고 초반도 점점 줄어들고 있다. 점점점 학점 인플레이션이 커지고 있고요. 코로나 이후에 학점을 좀 잘 주는 경향이 대학들에게 있죠. 그래서 더 올라가는 경향도 있을 것이다. 요것도 체크를 해보시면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건 아까 말씀드린 문과, 이과, 삼성에 최종 합격했던 친구들의 학교를 보겠습니다. 참고로 전 어디 있다? 강남에 있다. 다시 말해 지방 학생들이 저를 상대적으로 덜 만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1등 기업 삼성이 정말 뭐 명문대만 간다, 이렇게 볼 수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두루두루 뽑고요. 학점 차별은 합니다. 그런데 학교 차별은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아, 내가 지방 사립대니까 위축된 상황에서 면접장에 가면 안 된다, 이런 것들을 좀 이해하도록 하시고요. 그런데 문과는 조금 다릅니다. 문과는 채용 인원이 좀 줄어요. 인원이 한 200명이 좀 넘는 데일 텐데 확실히 좀 명문대 비중이 조금 올라가는 편인 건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각각 문이과에 맞춰서 이렇게 전형을 보시고요. 예를 들어 이번에 DX의 해외 마케팅을 썼다. 이 친구들은 만나는 친구들이 어마어마한 올드루키들과 경쟁을 하게 되고 내가 전자 판매법인을 썼다. 그러면 여기는 사실 삼성이지만 선호도가 그다지 높은 포지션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지원하는 좀 어떤 레벨에 맞춰서 면접 대비를 하시는 것도 필요해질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 질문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 선생님, 왜 평가 및 분석에 대해서 데이터 분석 능력을 요구하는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남겨주셨어요.
평가 및 분석에서 데이터 분석이 중요하지만 그렇다면 데이터 분석의 메인이라고 하면은 평가 및 분석에 당연히 통계하고 산업공학도들만 가겠죠.
네.
그렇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하이닉스 PE와 A 직군이 좀 합쳐져 있고요. 거기 품질 보증까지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제 말씀은 데이터 분석은 당연히 품질에서는 불량이 터지게 되면 불량의 원인을 유추해야 되고 그 불량의 원인을 찾는 과정에서 데이터 분석, 원인 결과 추론에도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방법론에서도 데이터 분석이 활용이 되죠. 그러니까 데이터 분석 얘기만 하지 마시고요. 평가 및 분석에서도 본인의 전자나 재료나 화학 관련돼서 갖고 있는 강점을 어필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다음 질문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DX 사업부 해외 영업 직무에 영어 면접이 있을까요? 이런 또 문의가 있었어요.
실제로 한국총괄, 오늘 면접 본 친구도 한국총괄로 면접을 봤는데 한국총괄은 국내 영업 마케팅 조직이고요.
네.
일반 DX에서 그러니까 지금 MX 그리고 그 다음에 CE 그리고 VD 이런 파트로 넘어가게 되면 해외 영업을 진행하게 되죠. 그래서 영어 실력을 당연히 보고요. 영어 면접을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준이 이 정도로 들어와요. 지금 미국의 테이퍼링 때문에 미국 금리가 올라가는데 이 미 금리 인상이 우리 사업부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영어로 좀 답변해 주세요. 그러니까 이 정도 레벨입니다. 그래서 여기 도전하는 문과들은 당연히 영어 실력을 어느 정도 표출하는 질문을 받게 됩니다.
맞습니다. 지금 이 라이브가 24시간 진행됐으면 좋겠다는 우리 슈팅스타님의 댓글이 있었는데요. 지금 라이브 시간이 사실은 마감을 했어야 돼요. 저희가 5시에 종료가 되는 건데 많은 분들께 짧게나마 조금 질의응답을 드리려고 조금 연장을 하고 있고요. 곧 있으면 라이브가 종료가 됩니다. 그래서 일단 방송 보시는 분들 저희 넋놓고 보시면 안 돼요. 함께 참여해 주시면서 보셔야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면 저희가 시간상 단 마지막 질문 하나만 더 받아보도록 할게요. 저 질문에 대해서 한번 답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질문. 지원한 직무와 전공이 너무 관련이 없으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 우선 지원한 직무와 전공이 너무 관련이 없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기계과를 전공했으면 통상적으로 사업부 설비를 쓰거나 조금 세게 쓰면은 반도체 연구소 설비를 쓰거나 일반 기계 기사가 있다고 하면은 글로벌 단지 총괄의 인프라 기술을 써야 되는데 이런 데를 안 쓰고 밑도 끝도 없이 내가 무슨 DI 혁신센터를 썼다. 그러면 기계과 학부생이 혁신센터에 갈 확률은 굉장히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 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하지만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뭐냐면 가능성이 있으니까 서류가 붙은 거죠. 이 얘기는 무슨 소리냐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평가 및 분석에서도 역학 관련된 품질 지표 관리를 해야 되니까 기계과가 필요하죠. 하지만 평가 및 분석에 갈 만큼의 이력을 만든 기계과는 없어요. 그러면 누가 붙냐면, 야, 너 기계과인데 왜 평본 썼어? 평본 썼어. 우리 시쳇말로 다 요거 더 먹습니다. 그 사이에서 누가 더 경쟁력이 있냐? 이 차원에서 내가 붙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이런 어떤 매칭점이 굉장히 없는 상황에서 면접을 보는 상황이라면 그냥 전공 직무보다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이런 극단적 상황이라고 하면 나의 차별화된 나의 공학적 역량을 보여주는 데 초점을 맞추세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알아서 평가할 겁니다. 다시 말해 확률이 굉장히 높은 상황에서의 접근법과 확률이 떨어질 때 접근법은 달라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